북남 수뇌분들께서 마련하여 주신 오늘 북남 통일농구 경기대회를 대 직접 제가 참가하고 보니까 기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 경기를 하면서 음, 우리가 북과 남 선수들이 서로 주고받는 공 하나, 높이 하나, 하나를 하니 음, 하나의 마음이 되었고, 또 음, 우리 북남 선수들을 응원하는 음, 우리 인민들의 열기 뛴 응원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음, 우리 민족은 둘로 갈라놓을 수 없는 정말 하나의 민족이라는 것을 좀 느끼게 됐습니다. 음, 가고, 음, 앞으로 음, 이런 오늘과 같은 통일농구대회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점께 북과 남미 선수들이 저렇게 맞춰보진 않았지만은 서로 하나의 마음으로 경기를 활보하면서 어, 서로 같이 호응도 해주고 그런 것이 정말 기뻤습니다. 어, 둘이 합치면 더 큰 하나가 됩니다. 음, 서로 북과 남이 서로 어, 뜻도 마음도 음, 힘도 모두 하나가 되어 합쳐서 단일 팀으로 나가게 된다면 음, 국제 경기에 나가서 우리 조국의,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슬기와 기상을 온 세상에 떨칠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